겨울철 따뜻함을 찾고 계신가요? 전자파 제로, 포그온 온열 전기 담요는 여러분의 겨울을 더욱 포근하게 만들어줄 완벽한 선택입니다. 이 담요는 무전자계 열선을 사용하여 전자파 걱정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KC 전자파 인증을 받은 제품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Artlist.io.
9단계 온도 조절 기능과 9시간 타이머 기능이 있어 여러분의 취향에 맞게 따뜻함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마이크로덴스 원단으로 제작되어 진드기와 박테리아 걱정 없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가벼운 무게로 이동도 간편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 후에는 세척이 가능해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 더욱 매력적입니다. 많은 소비자들이 이 담요의 따뜻함에 감동받아 남편도 전기담요에 눕자마자 잠이 스르륵 이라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포그온 전기담요를 적극 추천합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